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침몰 못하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사르지도 못하리라. 너는 두려워 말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를 위협하고 불안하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두려움을 내어 떨쳐버리고 세상을 초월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세상을 살면서 오랜 세월을 대적에게 시달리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지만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내 마음이 여전히 태어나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절대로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우리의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생명줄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말씀을 더욱더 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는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느냐? 이것은 인간에게 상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알기 때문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는 것은 오직 주님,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입니다. 다윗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느냐? 여러분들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에 다윗과 같이 이렇게 여호와는 나의 생명이시며 능력이시며 여호와는 나의 빛이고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려. 사람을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고 우리는 돈 문제 때문에 그리고 질병 문제, 건강 문제 때문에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걱정 근심하는 날이 떠날 날이 없어요. 그렇지만 다윗과 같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의 역사는 모든 것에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오늘날도 펼쳐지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우리의 마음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이러죠. 이 말씀을 보면 굉장히 어둠의 세력이 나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대적하고 질병을 통해서 물질 문제 여러 가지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 다시 이렇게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악인들, 세상에는 악한 사람이 있고 사랑의 사람이 있어요. 영적인 사람이, 영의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과 악령이 역사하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성령으로 역사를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오히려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은 그들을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내 인생을 망치고 나를 죽이려고 나를 치러 왔으나 나의 원수들이 오히려 실족하여 넘어졌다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시편 구십일 편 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을 확실하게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본문 삼 절을 보겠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떨쳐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엄청나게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세상을 이겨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라고 했어요. 세상은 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내가 세상에서 싸워서 이긴 것처럼 너희도 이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있듯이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세요. 다윗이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함을 믿기 때문에 내 마음이 여전히 두렵지도 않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해도 오히려 내 마음은 여전히 태연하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세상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해요. 너무 고통스럽게 해요. 평안을 뺏어갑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대요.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세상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믿음이 얼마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믿음을 가지고 가세요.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근심 걱정할 날이 떠나지 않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무거운 짐들이 우리를 누르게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모든 환경을 초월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바라는 단 한 가지의 소원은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집에서 살기를 원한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인지 본문 사 절을 생각하면서 한번 가슴 깊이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사 절을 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그 소원이 무엇인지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소원을 만들어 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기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다윗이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서 살기를 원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시편 팔십사 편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시편 팔십사 편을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엄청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하나님의 성전을 너무나 사랑스럽게 여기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기를 싫어해요. 하나님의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시편 팔십사 편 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편 팔십사 편 사 절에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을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도 첫날보다 낫다고 말하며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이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에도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세요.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을 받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믿음으로 성장하세요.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이것은 뿌리 깊은 나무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집에 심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심겼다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믿음의 반석 위에 뿌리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어디서 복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가 번성하는 놀라운 왕성한 축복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지키는 자들에게 축복도 함께 따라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신다 그랬어요. 세상에서는 고난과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부끄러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도 나를 비밀이 친 초막 속에 나를 숨겨놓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서 나를 숨기시고 높은 바위에 두신다는 것은 바로 고통과 모든 환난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시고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인생을 열어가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원수들을 위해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 당시에 다윗은 인간들의 쓰라린 상처 때문에 이리저리 피하며 살았어요. 사울의 공격으로 인해서 다윗을 매일 죽이려고 쫓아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의 아들 압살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을 그렇게 괴롭히고 대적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성전을 멀리 떠나면서 계속 도망을 치며 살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그리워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쓴 것입니다.
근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의 인생길을 열어줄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육 절에 보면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서 들리리니. 아멘. 내가 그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분명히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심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칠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아멘. 여러분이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과 행동을 바라보시고 그대로 응답해 주십니다. 본문 칠 절을 보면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기도하면 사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천군천사를 동원시켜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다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소리내어 기도했다는 것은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억울한 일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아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보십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축복을 부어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응답의 사인이 뭐예요? 오늘 다윗에게 어렵고 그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너는 내 얼굴을 찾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본문 팔 절을 보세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내가 마음으로 그랬어요. 우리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하였나이다. 오늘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에게 말을 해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닫혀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별 볼 일 없는 말이라도 아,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면 이 말씀이 얼마나 달게 들리는지 몰라요. 오늘 다윗에게 말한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다윗이 그랬잖아요. 내가 마음으로 그랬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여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열어보세요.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은 환난 날에 주의 얼굴을 찾으라는 명령에 순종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본문 구절을 보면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굉장한 구체적인 기도를 하고 있어요. 이 기도가 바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입니다. 어떻게 기도하고 있어요? 간절히 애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세요. 그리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도 마세요. 주는 나의 도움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그리고 나를 버리지도 말고 떠나지도 말아 주시옵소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를 떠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 곁에서 떠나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도움은 오직 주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정말 세상에서는 어떤 환난이 있어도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기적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목사님들이 대부분 이 고난과 고통을 받습니다. 형제, 자매, 부모 다 떠나가게 하고 하나님을 확실하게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쓰라린 상처를 많이 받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고통스러울지라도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떠나도 나는 행복할 수가 있다는 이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 나를 두렵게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내 마음이 평안하다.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다윗은 눈앞에 보이지 않고 막막한 인생의 길일지라도 여호와여 주님의 도를 내게 가르쳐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도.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체적인 말씀을 주시는 것은 십자가의 도, 십자가, 십자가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이며 능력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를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그랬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코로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 직장 문제, 여러 가지 청소년들, 돈 문제 때문에 너무나도 생명을 걷어가려고 악한 사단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짐을 맡겨버려야 돼요. 오늘 다윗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십이 절에 있듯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의 인생길에 위증자, 거짓말하는 자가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악을 토하는 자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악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마스라고 하는데 폭력, 부당 행위를 의미하며 악을 토하는 자란 잔인한 말로 폭력을 휘두르는 자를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말, 우리의 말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상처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입으로 우리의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입을 조심해야 돼요. 우리의 말이 기적을 만들어 간다고 말하고 있어요. 당신의 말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꿈꾼 대로, 믿은 대로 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다윗의 기도를 보면 우리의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마시고 더 이상, 더 이상 나를 상처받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달라는 간절한 기도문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세요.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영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이 있는 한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깨달아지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의 생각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을 생명으로 받아들일 수 있길 바랍니다.
십삼 절을 보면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확실한 믿음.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살아서 여러분의 대적들을 멸하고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까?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오늘 다윗은 그러고 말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확실하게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믿으세요. 오늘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세요. 그리고 확실하게 치료해 주시고 확실하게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에 폭풍이 일어나고 환난의 바람이 불어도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물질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결혼 문제, 자녀들의 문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데 여러분이 끝까지 책임을 여러분들이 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맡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에 내 집이 가벼워져요. 세상을 내 힘으로 살지 마세요. 내 힘으로 살면 견딜 수가 없어요. 환난의 바람이 일어나도 주님이 아시지. 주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지. 그리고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렇게 되면 내 마음이 편안해져요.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낙심하지 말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마세요. 그리고 인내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사 절에 있듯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강하고 담대하라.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라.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이 말씀이 뭘까요? 주님을 기다리고 포기하지 말라. 스스로 자신을 달래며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서 응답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게 하잖아요. 지금 본문 사 절을 보면 다윗과 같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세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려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예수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주님의 빛 우리 인생길에 비춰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고 축복받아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